안녕하세요. 일상탈출티비입니다. 제가 있는 곳은요, 청주 오송입니다. 오늘이 6월 6일 현충일입니다. 지금 보시는 거요, 포트에다가 옥수수를 모종을 파종하고 이렇게 보셨죠? 모짜리판 있지 않습니까? 그걸 깔고 요거 비닐 해서 물을 받고 이렇게 하면은 큰 사각 팬 같은 게 없을 경우 이렇게 하시면은 물을 좀 포근하게 좀 보시죠. 모종도 이렇게 관리를 하면 됩니다. 오늘 있지 않습니까? 잘 오셨습니다. 왜 잘 오셨냐면요, 배추 이제 8월 달에 심지 않습니까? 8월 말. 그러니까 오늘 옥수수를 파종하면 좋아요. 왜 좋냐면 어쨌든 잘 오셨으니까 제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. 옥수수를 파종해서 수확도 하지만은 배추 심으실 분들, 그리고 여름에 어떤 다른 엽채류라든가 쌈채류를 심을 때, 그리고 넝쿨류 있지 않습니까? 덩쿨류를 심을 때 콩 같은 거 있지 않습니까? 강낭콩 같은 거, 줄기콩, 그것을 옥수수 대로 올리면 돼요. 그것은 뭐 해마다 제가 영상을 올려드리니까 그걸 찾아보시면 됩니다. 그 옥수수 대에다가 그렇게 넝쿨 종류를 콩을 이렇게 하시고, 배추 심으실 분들이 그분들한테는 좋은 팁이 될 겁니다. 뭔 팁이냐면요, 그겁니다. 배추를 심고 나면은 날이 엄청 뜨겁죠. 그죠? 그래서 이제 이번에 뭐 마늘도 뽑고 뭐 이것저것 뭐 뽑는 것들이, 그러니까 봄에 해서 뽑고 배추 심을 자리에 있지 않습니까? 그 옥수수를 그 옥수수를 심어 놓으십시오. 심어 놓으면은 이제 8월 20일부터 이제 옥수수 저기를 할 거 아닙니까? 뭐죠? 그 배추를 심으실 거 아닙니까? 그러면 뭐 한 50포기, 100포기 정도 심는다 하면요, 그 심을 곳 거기에다가 드문드문 한 1m에 1m, 그러니까 아까 보셨죠? 포트 하나에 두 포기 정도 지금 두 개씩 씨앗을 넣는데요. 한 1m 간격으로 이렇게 한 포기, 한 구덩이씩 파가지고 옥수수를 심어 놓으십시오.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? 그것이 배추를 심었을 때 그 뜨거운 태양 햇빛을 막아줍니다. 배추 심고 가장 힘든 게 뭐냐면 그 복사열, 그러니까 비닐 멀칭 후에 복사열 때문에 맨날 물 줘야 되고 물을 줘도 또 죽이는 경우가 많지 않습니까? 그래서 지금 그렇게 준비를 하시면 좋다는 겁니다. 또한 지금 이제 그 고추 같은 경우 이제 이렇게 몇 포기 심으신 분들 있지 않습니까? 그 고추를 심으신 분들은 그 옆구리에다가, 제가 지난해에는 영상을 안 올렸는데, 그러니까 그 고추 심은 모종 옆에 드문드문 저기를 해 주십시오. 옥수수를 심어 놓으십시오. 그러면 무엇이 좋냐면, 밭에 있는 여름에 나오는 나방 종류 있지 않습니까? 나방이 알을 낳는 것들은 전부 다 옥수수로 달라붙어요. 옥수수로. 그러니까 고추로 가는 게 아니고 배추로 가는 게 아니고 옥수수에 붙어요. 옥수수를 굉장히 좋아해요. 그래서 그러니까 다른 작물에, 내가 주작물에 벌레들을 옥수수로 유인할 수도 있습니다. 특히 이제 그 배추 심고 있지 않습니까? 배추 심고 그놈은 나방 엄청나게 오지 않습니까? 청벌레부터 해가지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, 그것들을 옥수수를 심어서 옥수수로 그 산란을 유도해서 배추를 제대로 키우실 수 있는 효과가 나타나니까요. 꼭 그렇게 제가 지금 일러드린 대로 꼭 심으십시오. 일석이조, 일석이조, 일석삼조죠. 그러니까 옥수수는 옥수수를 따뜻 잡수고, 또 한여름 장마철 비바람도 저해주고 그늘도 만들어서 작물도 잘 크니까요. 그렇게 꼭 옥수수를, 저는 이제 지난해에는 그거 있지 않습니까? 아주까리를 드문드문 심었고 옥수수도 좀 이렇게 심었어요. 심었는데 아마 지난해는 제가 옥수수 심어서 하는 거 그것은 안 올린 것 같은데 올해는 좀 이렇게 올리고 있으니까요. 옥수수를 심어서 그 배추 심을 곳 있지 않습니까? 또 뭐 특히 그 열무 같은 거 있지 않습니까? 그런 거 심는 분들에게도 옥수수를 심으면 그쪽에 해충들이 옥수수 쪽에 달라붙니까요. 그렇게 해서 <laughs> 방제 효과도 나타나니까 해 보시라고 이렇게 오늘 영상을 찍어 보았습니다. 요거는요, 저기입니다. 그 뭐죠? 쌈채류. 그리고 아참, 마지막으로요, 올해 너무 가물어 가지고요. 너무 가물어요 지금. 그래서 주아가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. 지금 마늘도 난리가 아닙니다. 지금 개판 오부전입니다. 여기 이렇게 보시면 저 갈대밭 아닙니까? 이런 데다가 했기 때문에 그 좋았던 마늘도 지금 뻘겋게 지금 말라가는 판이네요 지금. 그래서 지금 요거 보시는 거 이렇게 삼동파 주아 신청하신 분들 있지 않습니까? 이렇게 적어도 문제는 없으니까요. 씨알 자체는 적어도 아주 단단하게 여물었습니다 지금. 그래서 이렇게 건조해 가지고 보내드릴 테니까요. 조금만 좀 기다려 주십시오. 어쨌든 제가 예고해 드린 대로 6월 말 전 도착할 수 있게끔, 그 6월 말까지는 받으실 수 있게끔 해드린다고 했으니까요. 충분히 제가 건조를 한 다음에 이렇게 보내드릴 겁니다. 그리고 나중에 이야기를 하겠지만 지금 다른 데 우리 시청자님, 구독자님들 중에 제 것을 받아서 이렇게 심으신 분들이 있을 겁니다. 주아를 수확할 때 이 말씀드렸지만 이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? 여기에 파가 달렸지 않습니까? 저 삼동파 보면은 이것이 다 말라 들어와야 돼요. 이렇게 보시면 다 말라 들어왔습니다. 이렇게 말라, 그러니까 양파 뽑아 가지고 놓으면은 다 말라 들어오지 않습니까? 그 식으로 말라 들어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수확을 하십시오. 그래야만이 오랜 동안, 올해 제가 3월 달에 파종한 거 보셨죠? 3월 달에 3월 20일에도 파종을 했습니다. 그러니까 늦게까지 보관했다가 심으실 수 있으니까. 결론은 그겁니다. 저장 양분이, 이 저장 양분이 충분히 갖고 있어요. 저장 양분을 충분히 갖고 있으면은 씨앗 자체도 오랜 동안 보관할 수 있다는 거 한 가지 팁으로 알려드리면서 오늘 영상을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